이날은 멕시코 교인들과 미국에서 단기 선교 오신 분들이 크리스마스 예배 준비를 하였습니다. 사모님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에스틀리 사모고요.
네.
우리 미국에 있는 옷이 아름다운 교회 사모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선교지를 이렇게 사모님을 딱 봤는데 차에서 내려올 때 저는 한 젊은 친구들이 한 열댓 명이 내려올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오셨더라고요.
저희는 선교를 미션 다니는 게 젊은 사람들은 나중에도 할 수 있지만 우리 연세 드신 권사님들은 오실 수 있는 찬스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미션 갈 때는 같이 모시고 다니고 같이 다녀요. 그래서 저희 목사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나이가 좀 많이 있습니다.
네.
나이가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저희 성도들이 같이 이렇게 움직여주셔서 우리 권사님들 너무나 감사해요.
네.
선교사님한테 저희들한테 좀 힘이 될 수 있다면 뭐 큰 힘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성도들하고 좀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멕시코 학생들이 하나둘 모여서 크리스마스 장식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Yo había pensado que, hermana, no iban a orar para aplacar nosotros.
테카테 교회 멕시코 교인들 중 가장 리더십이 강하신 분과 학생들이 함께 크리스마스 예배 전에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학생들이 교회에 나와서 교회 일을 도와주고 서로 가족처럼 지내는 모습이 아름다워 보이더군요. 남성분들은 교회 부엌 공사를 시작 전에 무엇을 도와주어야 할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선교지는 처음 와보시는 거예요? 아니면?
아니요, 전에 한번 와가지고 지금 공사해놓고 이게 지금 두 번째.
네.
예. 여기 지금 벽돌 반 정도 저희가 와서 싸놓고 와서 지금 단 2달 만에 다시 온 거예요. 마무리하러.
미국이 멕시코와 가까워서 이렇게 미국 교회들이 선교를 옵니다. 지금 동영상에 보이는 멕시코 아저씨는 미국에서 사시는데 자기 나라의 선교 봉사를 위해 한국팀이랑 같이 오셨습니다. 본격적인 공사에 돌입했습니다. 선교지에서의 공사는 정말 어려운 작업이더라고요. 전문 인력과 돈이 항상 부족하다 보니 정말 조그마한 부엌 짓는데 6개월 이상 걸린다고 하시더군요. 저도 잠시 촬영을 마친 후에 부엌 공사를 도와드렸는데 처음 해보는 막노동이어서 그런지 정말 힘들고 다음날 근육통이 오더군요. 선교지에서 건물을 짓는 것은 처음 해봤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을 만들면서 기억 남는 말씀이 있습니다. 선교지는 강단에 서서 말씀을 전하기 위해 오는 것보다 오히려 섬기는 마음으로 그 지역 사회를 도와주기 위해 오는 거라는 조셉 목사님의 말씀이 기억에 남습니다.
이렇게 조그만 손길이 모이고 모여서 몇 달 후에는 테카테 교민들을 위한 교회 부엌이 완성되겠지요. 한쪽에서는 교인들과 선교팀 등의 식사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멕시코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타코는 영상을 편집하는 지금도 생각이 날 정도로 정말 맛있었습니다. 잠깐 딴 길로 새는 이야기이긴 한데 제 생각에는 멕시코 음식이 한국 음식 다음으로 맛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심지어 할머니가 만들어준 타코라 그런지 손맛이 장난 아니었습니다.
Ahí está de abajo. Como nos gusta
목사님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목사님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옷이 아름다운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이동준 목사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동준 목사님께서는 이곳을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네. 이곳에 계시는 선교사님께서 저희 교단의 노회의 같은 목사님이시고 또 선교를 대부분 하고 있는 교회들이기 때문에 저희도 그 한 교단 차원으로 이렇게 교회를 현재 지금 돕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교회 그 부엌과 또 교육관을 건축하고 있는데 이곳은 돈이 조금 생기면 교회를 짓고 또 돈이 없으면 안 짓고 그런 게 Spanish 스타일로 그렇게 지금 교회를 짓고 있는데 지금도 계속 짓고 있지만 굉장히 지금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목사님, 이제 많은 사람들이 본인이 하는 행동에 대한 철학이 있잖아요.
그렇죠.
목사님의 선교 철학은 뭔가요?
예.
나의 선교 철학은 무엇이다? 쉽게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선교 철학을 얘기한다고 한다면 성경 말씀에 근거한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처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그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성령을 받은 사람이어야 되겠고 또 성령을 받았다고 한다면 우리가 권능을 받아서 이렇게 하나님의 사역을 전도와 선교하는 일에 일조해야 되는데 선교하지 못하고 전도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성령도 받지 못한 것 같고 또 권능도 없는 그런 것과 같다고 저는 느끼기 때문에 저는 최선을 다해서 선교에 지금 전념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목사님을 만나고서, 선교지에서 만나고서 목사님한테 제 꿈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예.
제 많은 친구들이 선교사가 되겠다라는 꿈을 가졌지만 선교지를 가서 단기 선교도 못 해보고 선교사의 꿈을 접은 친구들이 정말 많아요.
그렇죠.
그런 친구들을 위한 선교 팁! 선교는 이렇게 어려운 게 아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선교하면은 선교지에 가서 목회 활동을 하는 걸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선교를 어려워하는 학생들, 젊은 청년들을 위한 선교 팁을 하나 주실 수 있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예수를 믿는다고 한다고 한다면, 결국 목적은 전도하는 거고 선교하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사명은 뭐냐면 선교하는 거예요. 그 전도하는 겁니다. 나만 믿고 나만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선교 그러면 뭐 가서 말씀을 전한다고 대부분 생각을 하는데, 저도 말씀을 한 20년 동안 전해봤지만 말씀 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가서 몸으로도 때로는 봉사도 하고 때로는 물질로도 봉사를 하고 기도로도 봉사를 하는 것이 저는 선교고, 또 그 사람들과 함께 게더링하고 그 사람들과 함께 비롱이 돼서 함께 속해서 같이 내 삶을 주고받는 것이 저는 전도와 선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선교지에 들어가서 같이 생활하고 같이 그들과 먹고 자고 함께 기도하고 하는 것이 저는 선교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같이 그들의 문화에 들어가서 정말 힘들고 어렵지만 여기도 엄청 춥잖아요. 아침에 굉장히 춥고 또 저녁 오후에는 덥고, 그래도 이들과 함께 같이 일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교회를 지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굉장히 제가 도전도 받고 또 굉장히 기쁘고 또 이 사람들에게도 기쁨을 줄 수 있어서 저는 아직 뭐 기독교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나 선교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가지시는 분들에게 직접 가서 몸으로 부딪히고 그들과 함께 비롱하고 게더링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마지막이니까 우리 같이 비디오에 들어가갖고
예. 예. 예.
목사님 유튜브가 뭔지 알죠?
알죠?
제가 구독과 할게요. 그럼 목사님 좋아요 부탁드립니다는 같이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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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잘하셨어요.
네.
예.
안녕하세요. 제 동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자전거를 타고 현재 전 세계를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제 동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안녕.